2020년 8월 진학학원 뉴스레터 중등부 1. 8월 수업계획. 수업 안내. 방학 동안 정규 수업은 2학기 과정의 진도를 차근차근 학습하고 특히 개념과 원리를 확실하게 이해할 수 있도록 지도하겠습니다. 학원 여름방학. 학원 여름방학은 8월 15일부터 8월 19일까지이며 가족 휴가를 이 기간에 맞추어 주신다면 학생들의 성적 관리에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바뀐 일상에 적응하고 시험 준비로 지쳤던 우리 친구들의 몸과 마음이 다시 에너지를 채울 수 있는 시간이 되길 바라며 휴가철 안전수칙을 지켜 건강을 최우선으로 하는 휴가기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나의 꿈, 나의 목표 공모. 목표가 없는 사람에게는 미래가 존재할 수 없습니다. 진학학원은 학생들 각자에게 미래에 대한 구체적인 목표를 심어주고 있습니다. 학습 동기부여 목적으로 나의 꿈, 나의 목표를 주제로 글을 공모하여 학생 지도에 활용하겠습니다. 공부란 고통스러움을 참고 견뎌야만 하는 고역이 아니라 재미도 있고 그 속에서 희열도 맛볼 수 있다는 것을 꿈과 목표 설정을 통해 느낄 수 있게 하겠습니다. 2. 예비고일 고교 선택을 위한 학생 설명회 및 개별 진학 상담 진행. 예비고일 학생들에게 2학기 이후 주어지는 6개월의 시간은 매우 중요합니다. 이 시간을 자칫 헛되이 보내고 고등학교에 진학할 경우 수능 및 내신 대비 등 산적한 현실적 문제로 인해 본인 스스로 느끼게 될 중압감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클 것입니다. 이에 진학학원은 여름방학 중 고교 선택을 위한 설명회를 진행하고 고교 진학 상담을 통하여 학생들의 목표의식을 강화하고자 합니다. 정체성 확립을 위한 인성교육 및 선행학습으로 진학학원 학생들이 고등학교 입학 후 겪게 될 현실적인 어려움을 최소화함은 물론 대학 진학에 대한 자신감을 갖도록 차별화된 예비 고1 프로그램을 마련하여 선제적인 대응을 하고자 합니다. 3. 중2 중3 영어 수학 마감. 코로나19로 어려운 시기임에도 불구하고 진학학원을 믿어주시는 학부모님들의 신뢰 덕분에 중학교 2학년과 3학년 영어, 수학 2개 반이 각각 마감되었습니다. 앞으로 진학학원은 학생들 성적 관리에 더욱 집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2학기 시작인 9월부터 신입생 입학 가능. 코로나19 관련 학원 방역. 본원은 학생들의 발열 체크와 의심 증상 학생의 철저한 통제 및 학원 내 방역에 한치의 소홀함 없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하나, 학원 등원 시 발열 체크 및 마스크 착용 필수, 손소독 후 입장. 둘, 강의실 비말 감염 방지를 위한 투명 책상 가림판 설치. 셋, 학원 하원 후 곧바로 귀가하기. 사회적 거리두기에 동참하기 위해 학원 등 하원 시 정말 필요한 외출만 할 수 있도록 가정에서 지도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진학학원 학생들의 안전한 학원 생활과 학업의 정상화된 루틴을 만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